이사야 48장. 야곱의 집아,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사람들아, 유다의 혈통아, 이것을 잘 들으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르고는 있지만 진실과 공의로 하지는 않는다. 그들은 스스로를 거룩한 성읍의 시민들이라고 부르면서 그 이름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의지한다고 말하는구나. 내가 오래전에 장차 일어날 일들을 미리 일러주었다. 내가 내 입으로 그들에게 알려주었고 내가 그 일들을 갑자기 이루었다. 내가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나는 알고 있다. 내 목의 힘줄은 철심 같았고 내 이마는 청동 같았다. 그러므로 내가 오래전에 네게 말해주었다. 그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내게 알려주어서 내가 내 우상들이 그렇게 했다. 내 나무 우상과 철 우상이 한 일이다. 라고 말하지 못하게 했다. 내가 이 일들을 들었으니 모든 것을 똑똑히 보아라. 그리고 내가 한번 말해보아라. 지금부터 내가 네게 새로운 일을 말하겠다. 이것은 네가 알지 못하는 비밀스러운 일이다. 그 일은 오래전이 아니라 지금 막 창조한 것이다. 오늘까지 내가 결코 듣지 못했던 일이다. 그러므로 내가 내가 그런 것인 줄 이미 알고 있었어 라고 말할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너를 듣지도 못하게 하고 알지도 못하게 했다. 옛날부터 내 귀는 열려있지 않았다. 나는 내가 얼마나 반항적이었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반역자라고 불릴 만한 사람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만 내 이름 때문에 화낼 때를 늦추고 있을 뿐이다. 내 명성 때문에 내가 노여움을 누르고 너를 끊어내지 않고 있는 것이다. 보아라, 내가 너를 재련했지만 은처럼 하지 않고 고난의 용광로에서 너를 시험했다. 나를 위해서, 오로지 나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다. 어떻게 내가 모욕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겠느냐? 어떻게 내 영광을 남에게 양보하겠느냐? 야곱아, 내 말을 잘 들으라. 내가 불러낸 이스라엘아, 내가 바로 그다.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내 손으로 땅에 기초를 놓았고 내 오른손으로 하늘을 펼쳤다. 내가 땅과 하늘을 부르면 다 함께 내 앞에 나와 선다. 너희 모두 함께 모여서 들어보라. 우상들 가운데 누가 이런 일을 일러준 적이 있느냐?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바벨론에서 여호와의 뜻을 이루고 그의 팔로 갈대아 사람을 쳐 부수실 것이다.
나, 바로 내가 말했다. 그렇다. 내가 그를 불렀다. 내가 그를 데려왔으니 그는 그의 방식대로 잘 수행할 것이다. 내게 가까이 와서 이 말을 잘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리에 말하지 않았다. 그 일이 이루어진 때부터 내가 거기 있었다. 이제 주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셨고 그분의 영도 함께 보내셨다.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네게 가르치고 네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네가 만약 내 명령에 귀를 기울였다면 너는 강물처럼 평화롭고 바다의 파도처럼 공의로웠을 것이다. 네 자손들은 모래와 같고 네 후손들은 나달과 같았을 것이다. 그들의 이름은 끊어지지 않았을 것이고 내 앞에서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너희는 바벨론을 떠나고 갈대아 사람들로부터 도망치라. 그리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알리라. 여호와께서 그분의 종 야곱을 구원하셨다. 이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광야로 이끄셨지만 그들은 목마르지 않았다. 그분이 그들을 위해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오게 하셨다. 그분이 바위를 치시니 물이 터져나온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악인들에게는 평화가 없다. 이사야 49장. 너희 섬들아 잘 들으라. 너희 먼 곳의 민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중에서부터 나를 부르셨다. 내 어머니의 자궁에서부터 내 이름을 지으셨다. 그분이 내 입을 예리한 칼처럼 만드셨고 주의 손 그림자 아래에 나를 숨기셨다. 그분이 나를 날카로운 화살로 만드셨고 그분의 화살통에 나를 숨기셨다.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 종 이스라엘이다. 내가 네게서 영광을 받겠다. 그러나 나는 말했다. 나는 헛수고만 했구나. 내가 힘을 쏟아부었지만 아무것도 된 일이 없었고 헛힘만 썼구나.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를 제대로 판단해 주시고 내 하나님께서 내게 적절한 보상을 내리셨다. 나를 태에서부터 지어 그분의 종이 되게 하시고 야곱을 자기에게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그에게로 모이게 하신다. 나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사람이 됐다. 내 하나님이 내 힘이 되셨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말씀하신다. 내가 네 종이 돼서 야곱 지파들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가운데 내가 보호해 놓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일이 내게는 아주 작은 일이다. 또한 땅끝까지 내 구원을 이르게 하도록 내가 너를 문 나라의 빛으로 삼아서 땅끝까지 내 구원이 이르게 하겠다.
멸시를 당하고 민족들에게 미움을 사며 지배자들의 종이 된 사람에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 거룩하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왕들이 너를 보고 일어나고 귀족들이 너를 경배할 것이다. 신실하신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 너를 택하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은혜를 베풀 때 내가 네게 대답했고 구원하는 날에 내가 너를 도왔다. 그러므로 내가 너를 지키고 너를 백성들의 언약으로 삼겠다. 그 땅을 일으켜서 폐허가 된 기업들을 다시 나누고 갇힌 사람들에게는 나오라 하고 말하겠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풀려났다 하고 말하겠다. 그들은 길 위에서도 먹겠고 헐벗은 언덕이 모두 그들의 목장이 될 것이다. 그들은 배고프거나 목마르지 않으며 뜨거운 바람이나 햇볕도 그들을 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분이 그들을 이끌어 물가에서 쉬게 하시기 때문이다. 내가 내 모든 산에 길을 만들고 내 큰 길들을 돋우겠다. 보라, 사람들이 멀리서 나올 것이다. 어떤 이는 북쪽에서 오고 어떤 이는 서쪽에서 오고 어떤 이는 시님 땅에서도 나올 것이다. 하늘아, 기뻐 소리치라. 땅아, 즐거워하라. 산들아, 노래 부르라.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고난을 당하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러나 시온은 이렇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구나. 주께서 나를 잊으셨구나. 어머니가 자기의 젖먹이를 어떻게 잊겠느냐? 자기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떻게 가엾게 여기지 않겠느냐? 혹시 그 어머니는 잊어버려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 성벽이 언제나 내 앞에 있다. 내 자녀들이 발길을 재촉하고 있다. 그리고 너를 무너뜨리고 꼼짝 못하게 했던 사람들은 너를 떠날 것이다. 눈을 들어서 사방을 둘러보라. 모두들 모여서 내게로 오고 있다. 여호와께서 맹세코 말씀하신다. 너는 그들 모두를 장신구처럼 주렁주렁 달아입고 신부처럼 그들로 온몸을 꾸밀 것이다. 보아라, 내가 버려져서 쑥대밭이 됐고 땅이 폐허가 됐지만 이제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땅이 비좁을 것이고 너를 집어삼킨 사람들은 멀리 떠나가 버릴 것이다. 잃은 줄로만 알았던 내 자녀들이 내 귀에 대고 말할 것이다. 이곳은 내게 너무 좁습니다. 내가 살만한 더 넓은 곳을 마련해 주십시오.
그러면 너는 속으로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가 자식을 잃고 더 낳지 못하는 몸이 됐는데 누가 내게 이 아이들을 낳아주었을까? 포로로 끌려가서 버림을 받았는데 누가 이 아이들을 키웠을까? 가만 있자. 나만 홀로 살아남았는데 이 아이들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해 손을 들고 뭇 백성에게 내 깃발을 들어 신호를 할 것이니 그들이 내 아들들을 양팔에 안고 오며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데려올 것이다. 왕들이 내 양아버지가 되고 왕비들이 내 유모가 될 것이다. 그들이 코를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묻은 흙을 핥을 것이다. 그러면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되고 나를 기다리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을 줄 알게 될 것이다. 힘센 사람에게서 전리품을 빼앗을 수 있느냐? 포악한 사람에게서 포로를 빼낼 수 있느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포로를 힘센 사람에게서 건져내고 전리품을 포악한 사람에게서 빼내오겠다. 내가 너와 다투던 사람과 싸우고 직접 네 자녀들을 건져내겠다. 내가 너를 압제하던 사람들로 자기 살을 먹게 하고 자기 피를 달콤한 포도주처럼 마시고 취하게 하겠다. 그러면 모든 사람이 나 여호와가 네 구원자, 네 속량자, 야곱의 강한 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사야 50장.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 어머니의 이혼 증서가 여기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 어머니를 쫓아내기라도 했느냐? 내가 어느 채권자에게 너희를 팔았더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 때문에 팔린 것이다. 너희의 잘못 때문에 너희 어머니가 쫓겨난 것이다. 내가 왔을 때 왜 아무도 없었느냐? 내가 불렀을 때 왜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느냐? 내 손이 너희를 구해내지 못할 만큼 너무 짧으냐? 내가 너희를 구할 힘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음으로 바다를 말려버리고 강을 광야로 바꾸어 버린다. 물고기들이 물이 없어서 악취가 나고 목말라 죽게 된다. 내가 하늘을 어둠으로 옷 입히고 굵은 베옷으로 덮어버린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가르치는 혀를 주시고 어떻게 하면 지친 사람을 말로 되살릴 수 있는지 알게 하신다. 아침마다 내 귀를 깨워주셔서 마치 제자를 대하듯 들려주신다. 주 여호와께서 내 귀를 열어주시니 나는 배반하지도 않았고 등을 돌려 가버리지도 않았다. 나는 나를 때리는 사람들에게 내 등을 내주었고 내 수염을 뽑는 사람들에게 내 뺨을 내주었다. 조롱하고 침을 뱉는데도 나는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조금도 자존심이 상하지 않았다. 도리어 나는 내 얼굴을 부싯돌처럼 굳게 하였다. 따라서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을 안다.
나를 의롭다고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는데 누가 나를 고소하겠는가? 우리 함께 법정에 가보자. 누가 나를 상대로 고소했느냐? 내게 가까이 와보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는데 누가 감히 나를 두고 죄가 있다 하느냐? 그들은 모두 옷처럼 낡아져서 좀에게 먹힐 것이다. 너희 가운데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그분의 종의 목소리에 순종하는 사람이 누구냐? 비록 빛도 없이 어둠 속을 걸어가는 사람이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자기 하나님께 기대라. 보라, 너희가 모두 불을 붙여 횃불을 들고 불빛을 비추면서 다녀보라. 그 횃불에 너희가 탈 것이다. 이것은 내가 손수 너희에게 한 것이고 너희는 괴로워서 누워 뒹굴게 될 것이다. 이사야 51장. 정의를 추구하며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아, 내 말을 잘 들으라. 너희를 떠낸 저 바위와 너희를 파낸 저 구덩이를 바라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바라보라. 내가 그를 불러냈을 때 그는 혼자였지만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서 그 자손을 많게 했다. 그렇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위로하셨다. 폐허가 된 시온의 모든 곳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분이 그 광야를 에덴처럼 만드시고 그 사막을 여호와의 동산처럼 만드셨으니 그곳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고 감사의 노랫소리가 그곳에 울려 퍼질 것이다. 내 백성아, 내게 주목하라. 내 백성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가르침이 내게서 나오고 내 공의가 뭇 백성의 빛이 될 것이다. 내 정의는 가까이 왔고 내 구원은 이미 나타났다. 내가 내 팔로 뭇 백성을 심판하겠다. 그러면 섬들이 나를 갈망하고 내 팔에 희망을 둘 것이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라. 아래로 땅을 내려다보라. 하늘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땅은 옷처럼 헤어져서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하루살이처럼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내 구원은 영원하고 내 정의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정의를 아는 사람들아, 내 가르침을 마음에 두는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사람의 잔소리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욕설에 겁먹지 말라. 좀이 그들을 옷처럼 먹고 벌레가 그들을 양털처럼 먹을 것이지만 내 의는 영원하고 내 구원은 대대에 미칠 것이기 때문이다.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힘으로 무장하십시오. 여호와의 팔이여, 옛날 옛적에 그랬던 것처럼 깨어나십시오. 라합을 심히 찢고 바다 괴물을 찌르신 분이 주가 아니십니까? 바다를, 깊고도 깊은 물을 완전히 말리시고 바닷속 깊이 길을 만드셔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건너가게 하신 분이 주가 아니십니까?
여호와께서 구해내신 사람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노래하며 시온으로 올 것입니다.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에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고 슬픔과 한숨이 달아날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로하는 이다. 너는 누구이기에 죽을 운명의 사람을 두려워하고 풀같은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너는 너를 지으신 여호와를 잊어버렸구나. 하늘을 펼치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신 여호와를 잊어버렸구나. 그러고는 파멸이 정해진 그 압제자의 분노 때문에 날마다 공포 속에 살고 있구나. 도대체 그 압제자의 분노가 어디에 있느냐? 움츠린 죄수들이 곧 해방될 것이다. 그들은 죽어서 구덩이에 묻히지도 않고 빵이 부족하지도 않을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다. 바다를 휘저어 사나운 파도를 일으키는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나는 내 입에 내 말을 담았고 내 손 그림자로 너를 덮었다. 하늘을 펼치고 땅에 기초를 놓은 내가 시온에게 말한다. 너는 내 백성이다. 깨어나거라, 깨어나거라. 너 여호와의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신 예루살렘아, 일어나거라. 너는 사람을 비틀거리게 하는 술잔을 모두 비워버렸구나. 자기가 낳은 모든 아들 가운데 저 여자를 인도할 아들이 없구나. 자기가 키운 모든 아들 가운데 저 여자의 손을 잡아줄 아들이 없구나. 이 두 가지 재앙이 네게 닥쳤지만 누가 너를 위해 함께 슬퍼해 주겠느냐. 폐허와 파멸과 굶주림과 칼뿐이니 누가 너를 위로하겠느냐. 내 아들들은 여호와의 진노와 하나님의 질책을 너무나도 많이 받아서 그물에 걸린 영양처럼 거리의 모퉁이마다 정신을 잃고 뻗어 있구나. 그러니 이제 이 말을 들어보아라. 포도주도 아닌 것에 취해버린 가엾은 사람아, 내 주 여호와, 그분의 백성을 위해 싸워주시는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네 손에서 비틀거리게 하는 술잔, 내 진노의 잔을 빼앗았으니 내가 다시는 그것을 마시지 않을 것이다. 이제 내가 그 잔을 너를 괴롭히던 사람들의 손에 쥐어주겠다. 그들은 전에 내게 이렇게 말하던 사람들이다. 엎드려라, 우리가 딛고 지나가겠다. 그러면 너는 등을 마치 땅바닥인 양, 행인들이 다니는 길바닥인 양 만들지 않았었느냐.